뭐냐면 여자들의 신음소리가 달라요.
네.
어.
야, 재밌겠다.
<laughs> 여자들 신음소리가 다른 게 우리나라 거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음, 음, 이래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누, 눈, 눈을 좀 지그시 감으면서 음, 이러는데 이제 일본 쪽으로 넘어가면 여자들이 그렇게 짜!
네. 네. 음.
여자들이 이렇게 짜! 근데 이제 또 이제 서, 서구권으로 넘어가잖아요.
오. 네.
미국 쪽으로 넘어가면 좀 이렇게 그 카메라를 좀 응시해요.
미국 쪽. 미국, 네.
아. 배우들이 카메라를 딱 응시하면서 아.
어.
아, 그래서 복식 호흡을 하죠. 근데 제일 웃긴 건 이제 동구권으로 넘어가잖아요.
아, 동구권.
동구권으로 넘, 넘어가면, 네, 그쪽으로 하면 이제 서양하고 좀 다른 게 서양 여배우들은 그렇게 수술을 좀 많이 해서 주로 이제 가슴이 빵빵한데 동구권으로 가면 힙이 아주 빵빵해요.
폴란드, 뭐, 헝가리. 예. 음. 네.
힙이 막 이따만 하죠. 근데 이렇게 가면은 그쪽으로 가면 이제 좀 보통 우리 신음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쪽은 대사를 해요.
네. 음.
<laughs> 입이 이렇게 하고 그렇게 대사를 하더라고요.